네.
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저 김석범은 오늘 새로운 의정부 건설을 위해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국민의 삶을 최우선시하고 디지털 시대에 맞는 변화를 이끌어 나갈 새로운 인물의 등장이 필요한 때입니다. 팔십 년대 투쟁과 저항의 눈으로는 서민들의 삶을 바꿀 수 없습니다. 지금 의정부의 발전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문희상 이십 년 왕국 체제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문희상 의원은 사십오 년생으로 내년이면 칠십이 세입니다. 이제 두 시대의 인물과 패러다임으로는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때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의 변화는 엄청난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지식 정보화 시대에 걸맞는 사고의 틀을 가지고 있고 새 시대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는 인물이 국회에 진출해야 합니다. 또한 고령화 시대를 맞아 보건복지가 매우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 이때에 보건복지의 전문가인 김석범이 국회에 진출하게 되면 올바른 보건복지 정책의 입안과 시행을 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성장 잠재력이 거의 한계에 도달해 있는 지금 새로운 동-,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향후 남북통일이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의정부시는 경기 북부의 중심 도시이지만 경기 남부에 비해 낮은 재정 자립도와 낙후된 경제 기반 시설로 인해 점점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의정부의 획기적인 발전의 기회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접경지역, 군사대치지역이라는 한계가 이제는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만간 도래할 남북통일 경기 북부의 심장 의정부를 통일시대 물류 거점 도시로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에 대한 인프라 준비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해야 합니다. 기회, 기회가 와도 준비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의정부가 통일시대의 물류 거점 도시가 되면 많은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지역 상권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의정부시 칠 호선 연장, 그리고 지하철 팔 호선 별내선 연장 사업, 그리고 케이티엑스를 의정부까지 연장하는 것, 지티엑스가 케이티엑스와 연결해서 조기 착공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의정부의 유기적인 순환 교통망이 구축됩니다.
그리고 반환 미군 공여지 개발에 따른 여러 가지 어, 세제 감면과 낙후 지역 재정 지원을 위해 국비 확보에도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반환 기지가 기회의 땅, 희망의 땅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마음으로 듣는 공감 정치, 그리고 깨끗한 정치를 통하여 정치권의 변화와 혁신의 새바람을 몰고 오겠습니다. 의정부 시민, 특히 서민과 민생을 위한 정치를 펼치겠습니다. 생활정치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의정부 성모병원과 성모정신과의원에서 의정부 시민들과 애환을 같이 해오며 의정부 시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왔습니다. 이제 올바른 정치를 실현하여 의정부 시민들에게 보답하고 싶습니다. 경기 북부의 심장 의정부가 씩씩하게 잘 뛸 수 있도록, 서민들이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사람을 살리는 정치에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의정부 시민들과 함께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어내고 살맛나는 세상을 갖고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